구독자 여러분, 화물차 댓글 소통 시간입니다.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전국구 영업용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네, 대표님 이번 주 화물차 댓글은 이런 게 달렸습니다. 운수업은 끝났습니다. 이런 댓글이 달렸는데 운수업이 끝났나요?
운섭이 끝난 게 아니고 그만큼 시장 경제가 침체됐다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물동량이 없다 보니까 너무 힘드니까 이런 단적으로 댓글을 달아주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화물차 개통 보니까 문제점이 많아요, 그죠?
많이 산적해 있죠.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 되는데 이 문제점을 해결을 못하기 때문에 자꾸 문제가 커지는 거예요. 이게 단적인 예로 지금 화물차 하시는 분들 제가 몇 번 얘기를 들어드렸는데 유류 복지 카드를 해가지고 기름을 지원을 받는데 이것도 잘못된 거예요. 이것도 유가를 내려줘야 되는 거죠. 화물차에 한해서는 영업용 화물차에 대해서는 유가 기존에 받는 금액의 절반을 내려주고 거기에서도 유류 보조 카드를 줘가지고 풀로 기름을 쓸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 거죠.
네,
리터량을 정하지 말고 풀로 일을 해서 그만큼 운반비가 낮은 만큼 채산성을 맞춰줘야 되는 거죠. 예, 예.
네. 저도 생각할 때 현재 화물차 업계가 문제점은 많지만 조금만 개선해주면 활성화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어요. 대표님은 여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당연히 조그만 정부에서 뒷받침이 되면은 화물이 활성화가 돼야 국가 경쟁력도 살아나고 모든 산업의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
네.
화물 차고지도 많이 확보해가지고 기존의 불법 주차에서 단속만 하지 말고 주차장을 많이 확보해서 이런 문제점도 좀 해결해주고 유가도 좀 내려주고 그리고 일 이루고 나서 돈 못 받는 거 카드 결제로 해서 현장 결제하게 좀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예, 예.
네, 네. 아무래도 이분은 현실이 어려우니까 이런 댓글을 달았나 봐요.
예, 예.
네. 다음 댓글은요. 지입으로 고정 노선이 유리하겠네요. 콜바리는 수수료가 너무 많이 갈취한다고 하던데 사실인지요? 그랬습니다. 여기 대해서 대표님 설명 좀 해주세요.
제가 누누이 얘기했잖아요. 많이 받는 데는 25% 이 정도 수수료를 떼간다고. 그런데 지입으로 가게 되면 지입에도 여러 가지 함정이 있잖아요.
네.
완제 얼마 보장해준다 그래가지고 그 사기치는 회사들이 많아서 지입을 꺼리잖아요. 지입도 괜찮은 회사 들어가서 정상적으로 일을 하게 되면은 기존의 콜바리 하는 것보다 나을 수는 있죠.
네.
예, 예.
콜바리 수수료 때문에 이분이 댓글을 단 것 같아요. 현재 수수료 뭐 개선 이런 거는 없죠?
전혀 지금 개선할 의지도 보이지 않는 거고, 저희가 수수료 인하를 위한 청원 냈을 때 협회에서 금방 나서 가지고 자기네들이 할 것 같이 얘기했지만은 아무 소식이 없잖아요.
네. 네.
수수료 인하에 대해서 협회나 국토교통부에서 어떤 입장을 갖고 있는 건 없잖아요, 그죠?
전문가가 없는 거죠. 전문가가 있어가지고 우리 기사분님들 애로사항을 알고 수수료 이 정도 떼간다는 거 알았으면 가만히 있지는 않을 건데 거기에 대해서 책임질 수 있는 전문가가 없고 협회도 손을 놓고 있는 거죠.
네. 네. 저도 수수료만 생각하면 좀 가슴이 아픕니다. 화물기사님들이 이렇게 많은 수수료를 내고 일을 하고 있다는 게 정말 가슴이 아파요.
예, 예.
네. 다음 댓글은요. 그리고 요소수나 운수업에 들어가는 비용 처리 좀 되면 좋겠네요. 요소수도 운수업에 들어감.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런 운수업에서 필요한 요소수 같은 거 이런 거 비용 처리를 좀 해달라 이런 얘기 같은데, 그죠?
이건 비용 처리가 됩니다. 이분은 그 비용 처리를 안 하셨나 본데 이거는 영수증만 있으면 100% 다 비용 처리가 돼요.
네. 네.
부가세 신고할 때 비용 처리 다 해서 감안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예, 예.
어차피 그거 쓴 비용이니까, 그죠?
그렇죠. 예, 예.
네. 대표님, 요즘 차들은 다 대부분 요소수가 들어가죠?
환경 규제 때문에 요즘 차는 2019년 이후로 나온 차들은 전부 다 요소수가 들어가요. 예, 예.
네. 비용 처리가 되는데 아마 이분은 잘 모르시고 아마 이런 댓글 달았나 봐요, 그죠?
예, 예. 지금 기사분님들이 쓰고 있는 유류대도 다 부가세 처리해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나중에 다시 쓴 만큼 공제를 받는 거죠.
네. 그럴 땐 다 영수증 같은 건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영수증 첨부해야 인정을 받는 거죠. 예, 예.
네, 네. 다음 댓글은요. 모든 면에서 동감합니다. 화물업계 문제점 많습니다. 좋은 말씀에 응원합니다. 그랬는데 화물업계 문제점 언제나 좀 개선될까요?
이거 진짜 큰 문제인데요. 진짜 제대로 된 전문가가 나와가지고 같이 상생할 수 있는 방법을 내놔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화물업계는 갈수록 더 힘들어질 거예요.
네.
제대로 된 책임자가 와가지고 제대로 한번 해결할 수 있는 의지를 보여야 화물업계가 좀 혁신이 될 거예요. 예.
네. 대표님, 이번 댓글은요. 톨게이트비도 빼가는 건 뒤지게 많은데 비용 처리는 안 되네요. 그랬는데 이 톨게이트 비용도 비용 처리가 안 되나요?
이분도 잘못 알고 계시는데 도로비도 다 돼요.
네.
되는데 영수증 처리해가지고 나중에 부가세 신고할 때 다 첨부하면 다 혜택 받을 수 있어요. 예, 예.
아, 네. 영수증 처리하면 되네요. 그죠?
예, 예.
네. 다음 댓글은요. 맞아요. 협회가 뭘 하는지 이해가 안 돼요. 협회장은 어떻게 뽑는 건가요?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협회장은 어떻게 뽑아요?
제가 몇 차례에 걸쳐서 얘기를 했는데요. 이 제도 자체를 뜯어 고쳐야 된다고 내가 말씀을 드렸는데, 협회장 뽑는 게 전에 우리나라 그 대통령 뽑을 때 체육관 대통령 뽑은 적이 있어요.
네.
대의원 몇 사람이 협회장을 뽑는 거예요. 이분들이 협회장 추천돼서 나온 사람이 자기 측근 치는 사람 몇 사람만 포섭하게 되면 평생 20년, 30년 그 자리에 앉아서 협회장을 해먹어요. 이 자체가 잘못된 거죠. 직선제로 해서 모든 조합원들이 투표해서 협회장을 뽑아야 되는데 그 제도가 안 되고 지금도 대의원 몇 명을 선임해가지고 그 대의원 몇 명이 협회장을 뽑아요.
이 선거 제도 자체를 뜯어 고쳐야 돼요.
네.
그래야만이 직선제로 돼야 제대로 된 인물이 나와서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예.
지금 직선제 시행에도 문제점은 없잖아요.
전혀 문제점 없죠. 지금 개인택시 조합 같은 경우는 직선제로 해가지고 조합원들이 협회장을 뽑아요.
네.
근데 화물 같은 경우는 지금 얼마나 낙후됐는 거니 대의원 몇 사람이 협회장을 뽑는다고. 그게 잘못된 거죠.
네. 네. 조합원들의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서는 직선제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만이 협회가 발전하는 거지, 협회장 한 사람이 한 자리에 앉아가지고 20년, 30년을 한다는 거는 이건 공산국가도 이런 법이 없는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네, 다음 댓글은요. 미수금 한 달씩 쌓이다 보면 기억에서 가물가물해서 수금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런 걸 노리는 거죠. 운송비 달라고 여러 번 전화해도 운송비 미루는 알선수가 있어서 스트레스입니다. 잊어서 한 개라도 못 받게 되면 일한 시간비와 기름값 경비까지 다 날라갑니다. 몇만 원 소액이 화물 운송 쪽에선 운송 시간까지 적은 돈이 아닙니다. 진짜 도둑놈 심보 맞는 말씀입니다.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거 운송비 때문에 이런 댓글 다신 것 같아요. 대표님, 운송비 못 받는 경우 지금도 좀 있죠?
종종 있죠. 이게 잘못된 게 주선사에서는 자기네들 칼질해서 떼가고 수수료라고 떼가고 그러면은 일을 보낸 금액만큼은 주선사에서 책임을 져야죠.
네네.
책임을 안 지니까 이런 사태가 자꾸 나는데, 이래서 메타기 설치하자고 했던 거고, 안 되면은 카드 단말기라도 지급을 해서 현장 결제해서 즉시 즉시 결제를 하면은 이런 일이 없어지는데, 이게 시행 자체가 안 되고 있으니까 참 어려운 현실이에요.
네.
예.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그 카드 단말기 그거 가지고 결제를 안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본인들 기사분들 일하는 거는 주유소 가서 나 외상을 일을 했으니까 며칠 날 받으면 줄게요. 그거 안 되잖아요.
네.
기사분들은 본인 유료 때 다 현금으로 내면서 왜 주선사에서는 본인들 스스로 챙길 거 챙기면서도 왜 결제를 안 해주냐고요. 그 자체도 잘못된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요즘은 식당 가도 10,000원짜리 뭐 국밥 하나 먹어도 다 카드 결제 되잖아요.
그러면은 별도로 부가세 신고도 안 해도 되고 다 자료가 나오니까 얼마나 투명하냐고요.
네.
그런 좋은 시스템을 이용을 못하는 거죠.
네. 정말 그 몇만 원 안 되는 거 가지고 화물기사님 스트레스 받게 그렇게 한다는 자체가 문제입니다.
근데 전화하는 것도 한 번, 두 번이지 계속 주려고 생각을 안 하는데 계속 전화하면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겠냐고. 일해서 돈 못 받는 것도 짜증나고 힘든데 이거 한 번, 두 번, 세 번 전화해도 똑같은 말만 되풀이하니 일할 맛 나겠냐고요.
네.
이런 악덕업자들은 구속을 시켜야 돼. 구속을.
<laughs> 아, 네, 네.
돈 안 주면 구속시켜야 돼.
네, 네.
<laughs>
이거 여기 보면요. 여러 번 전화해도 운송비 미루는 알선수가 있어서 스트레스입니다 그랬는데 알선수에서도 이런 걸 미루나요?
나중에 추후에 뭐 한 달 후에도 주고 두 달 후에도 주는데 알선소나 주선소나 똑같은 거예요.
네. 네.
이게 잘못된 거죠. 자기네들은 따박따박 수수료 다 떼자가나요. 칼질해서 떼가고 수수료 떼갔으면은 일 보낸 그 기사분들 운반비는 책임을 지는 게 도리죠.
네.
미뤄서는 안 되는 거죠. 예, 예.
네. 운송비를 미루는 알선수가 있다 그러면 화물 기사님들은 그럼 어떻게 생활해요?
그러니까 카드로 쓰고 본인이 결제하고 추후에 받으니까 그것도 받으면 다행인데 못 받으면 그만큼 손실을 고스란히 떠안는 거죠. 그렇다고 이거 손실 못 받은 거 뭐 부가세에서 공제해 주나요? 공제 안 해줘요. 이분 개인 손실이 따르는 거니까. 이건 진짜 고소라도 해가지고 이런 사람들은 발을 못 붙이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네, 네. 이런 것 좀 정부에서 해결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협회나 정부에서 해결해 줄 일을 못 하니까 개인한테 손해가 고스란히 떠안기는 거죠.
네. 이래서 화물차 시장에 문제가 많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갈수록 더 어려워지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다음 댓글은요. 저는 화물차로 살아온 게 올 2025년 만 44년째입니다. 전역 후 대우차를 시작으로 지입생활을 하고 왔는데 자동차 쪽이 전기차로 가면서 일감이 없어서 콜바리를 작년 10월 마지막 주부터 시작했습니다만 정말 미수금은 방법이 없어요. 두 달 만에 전화를 해서 입금이 됐는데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가 없어요. 정말 화딱지가 납니다. 그랬는데 이것도 또 돈 못 받은 거 그 댓글이네요. 그죠?
그렇죠. 전화하게 되면은 안 떼먹는다고 기다리라고 하는데 이건 본인들 생각이지 이런 분들은 바로바로 돈을 받아야 다음에 또 기름 넣고 일을 하는데 이런 미수금이 쌓이게 되면은 큰 금액이든 작은 금액이든 거기에 신경 쓰여서 일도 잘 안 된다고요.
몇만 원 안 되는 운송비를 가지고 두 달씩 미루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게 말 그대로 유튜브상에 이런 얘기 해주면 안 되지만은 도둑놈 심보예요.
네.
도둑놈 심보.
네, 네.
예, 예.
정말 그 화물기사님들 하루하루 생활해서 벌어먹고 사는데 그거를 가지고 이렇게 두 달씩 미룬다 그러면 진짜 사람 미치는 거죠. 그죠?
더 주지는 못할 망정 이런 금액만큼은 그때그때 결제를 해줘야 또 운영을 할 거 아니에요.
네, 네. 이런 분들은 진짜 화물차 시장에서 좀 퇴출돼야 될 것 같습니다.
퇴출시키는 게 아니고 강도 높은 세무조사라도 해가지고 이거 뿌리를 뽑아버려야 돼요.
네, 맞습니다. 다음 댓글은요. 화물운임은 답이 없음 그랬습니다. 화물운임 이것도 답이 없죠, 정말.
<laughs> 저희가 그러잖아요. 화물차는 움직여야 돈이 된다고 하지만은 저희도 너무나 낮은 금액으로 가가지고 기사분님들 피해보고 하는 거는 우리도 가슴이 아파요.
네.
그렇다고 놀 수 없어서 마지못해서 가는데 화물 운반비라도 제대로 받고 가야 되는데 경기가 이러다 보니까 서로가 나눠먹기가 되는 거예요. 서로가 낮은 금액이라도 내가 안 가면 누군가는 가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가게 되니까 채산성도 자꾸 떨어지고 주선사에서도 그러는 거예요. 10,000원짜리 받아가지고 자기가 얼마도 먹고 5,000원에도 뛰어도 가네? 그러면 더 밑에 4,000원에도 뛰고 3,000원에도 뛰온다고. 그러니까 가격은 더 떨어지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운송비 낮은 걸 잡고 가는 화물기사님을 뭐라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분도 생계를 유지해야 되는데 그러면 안 갈 수는 없잖아요.
얼마나 힘들면 그거라도 잡아서 일을 하겠냐고요.
네.
그러니까 참 이건 요짝 편도 못 들고 저짝 편도 못 드는 거예요.
네.
이분은 잡고 싶어서 잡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마지 못해서 그것마저 일을 안 하면은 공치니까 마지못해 가는 거잖아요.
네. 네.
운반비가 현실화가 안 돼서 그래요. 그래서 매다기 설치법을 해서 해결을 해야 될 문제예요.
네,
매다기 장착되면은 운반비 갖고 장난 못 치죠.
아니, 운송요금은 그 키로수하고 그다음에 그 화물짐하고 뭐 이런 거 따져가지고 하면 공식처럼 나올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걸 왜 이렇게 표준으로 만들어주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부에서 전문가가 없고 의지도 없는 거죠.
네.
예, 예.
그럼 지금 정부에서 표준 운임을 만든 건 없어요?
정부에서 표준 운임 만든 게 없고 주선사에서 만든 걸 정부에서 쫓아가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걸 타파할 수 있는 방법이 주선사 수수료 인하에 관한 거 청원한 거고 매타기 관련법에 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서든지 끌고 나가서 다음에는 이걸 확립을 시켜야 돼요. 확립을 시켜야 우리 기사분님들 더 힘들지 않고 그래도 조금이라도 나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저희들이 두 건 청원한 이후에 화물 기사님들이 하겠다고 나서는 분이 있던가요?
아직까지 연락 온 적이 없어요. 예.
네, 네. 다음 댓글은요. 인천에서 1톤 화물차를 합니다. 일을 하다 보면 하얀 번호판으로 일하는 차가 있는데 불법 아닌가요? 그랬는데 하얀 번호판 불법이죠?
당연히 불법이죠. 이거는 자가용 유상행위로 해가지고 현장에서 바로 신고하면 112가 와가지고 바로 현장 조치를 해주니까 만약에 이러시다가 이런 사례가 있으면 바로 112로 신고를 하세요. 하면은 바로 현장 조치가 가능해요. 이건 현행범이에요. 예, 예.
네. 왜 이렇게 하얀 번호판으로 영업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잘못된 게 주선사에서 하얀 번호 같으면은 오다 자체를 주지 말아야 되는데 오다를 주니까 와서 일을 하면은 기존에 이분들은 세금도 안 내니까 일반 영업용 하시는 분들하고 경쟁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영업용 하시는 분들이 피해를 더 많이 보는 거죠.
영업용 번호판을 구입해야 영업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당연한 거죠. 영업용 번호판이 붙인 차가 영업을 해야 그게 정상인 거죠. 단적인 예가 홍천에서도 자가용으로 유상행위를 하다가 누가 신고를 해가지고 조치가 들어가니까 6분인가 오셔가지고 저희가 전화 상담을 받고 저희가 홍천까지 출장 나가서 넘버 6대를 영업용 차량으로 장착을 해드렸거든요. 그래, 강력하게 단속을 하게 되면 자가용 유상행위도 근절할 수 있는데 그 단속이 안 되니까 영업용 하시는 분들이 피해를 보는 거죠.
그렇죠. 정부에서도 좀 강력하게 단속을 하면 안 될까요?
정부에서 그걸 할 의지가 없는 거죠. 그리고 본인들이 눈에 와닿지 않으니까 안 하는 거죠. 이건 협회에서 나서서 해야 되는 거예요. 협회에서 영업용 하시는 분들 보호 차원에서 강력히 단속하고 신고 조치하게 되면, 고발 조치하게 되면 유상행위는 많이 근절이 되는 거죠.
네. 네. 이런 하얀 번호판을 단 차들이 많이 활동하게 되면 영업용 번호판을 산 분들이 굉장히 타격을 받을 것 같아요.
당연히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일단 금액에도 차이가 나잖아요.
네.
자가용하고 영업용하고 차이가 나니까 영업용 하시는 분들이 일자리가 그만큼 줄어드는 거죠. 자가용으로 일하시는 분들 때문에 영업용이 피해를 보고 일자리가 줄어드는 거죠. 일거리가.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이번 댓글은요. 착불은 돈 받고 나서 적재함 열어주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기사님이 거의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우리가 배달 음식 오면 배달원에게 돈을 줘야 음식 봉투 받잖아요. 화물도 그렇게 길들이기를 해야 됩니다. 그랬는데 이것도 미수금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그렇죠. 착불로 가게 되면은 돈 줄 사람이 누군가 또렷이 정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네.
목적지에 도착하면 착불입니다. 그러면 누군가가 돈 줄 사람이 나서서 돈을 줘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돈을 줄 사람이 나타나지 않게 되면은 착불이라 하더라도 돈 받기 어렵죠.
네.
그러면 절대 물건 내려주면 돈 거의 못 받아요.
네.
계좌번호 써놓고 가세요. 그러면은 계좌번호 써놓으면은 누군가 책임진다는 주체가 있어야 되는데 주체가 나타나지 않으면은 이러고 돈 못 받는 수가 생겨요.
네. 이분이 쓴 것처럼 착불 같은 경우에는 그 운송비 주기 전에는 이거 문을 열어주면 안 되겠네요.
그런데 그렇게 될 수가 있나요? 일단 도착이 되면은 그 물건을 내려줘야 그 기사분이 다시 움직이는데 일단 서로가 믿음이 있어서 했는데 믿음을 배반하는 경이 되는 거죠.
네.
예, 예.
아니, 그럼 이거 착불로 갔는데 돈 안 주면 어떻게 해요?
그게 좀 애매하죠. 그러니까 돈 줄 수 있는 사람이 정확히 구분이 돼야 되는데 물건 싣고 갈 때 도착지에 대해서 착불입니다 하면 누구한테 돈 받을 수 있는지 그걸 좀 물어보고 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네. 현장에 도착했는데 관계자는 있는데 돈 줄 사람은 없다. 이런 얘기인가요?
그렇죠. 담당자가 돈을 안 주고 아무래도 돈은 또 별도로 회사 경리과에서 돈이 나와야 되잖아요.
네. 네.
그 돈을 줄 수 있는 주체가 명확하지 않으면 누구한테 돈 달라고 하기도 그렇잖아요. 그렇다고 그냥 돈 내려주고 계좌번호 놓고 가세요 그러면은 입금이 바로 안 되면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착불로 갔는데도 미수금을 걱정해야 된다면 이건 문제 같은데요.
그래서 카드 단말기라도 빨리빨리 설치해서 의무화를 시켜야 돼요.
네.
법적으로 목적지에 도착하면은 카드 결제라도 즉시 그 자리에서 할 수 있게끔 법을 바꿔야 돼요.
네. 택시하고 화물차 비교해 보면 화물차 업계 쪽이 훨씬 문제점이 많은 것 같아요.
문제점 맞죠. 택시는 그런 게 없잖아요. 택시 같은 경우는 100% 다 당일 결제, 현장 결제잖아요.
네.
그런데 화물은 그게 안 되는 게 아이러니한 거죠. 예, 예.
네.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그런 그 운송비조차도 걱정해야 된다는 게 정말 정말 아이러니합니다.
맞아요. 일은 더 힘들게 하고 돈 받는 법은 더 힘들어지니.
네.
그게 참 문제예요.
네.
예, 예.
마지막으로 대표님, 그 운송비 못 받는 거에 대한 뭐 조언 좀 한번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운송비 못 받는 것은 물건을 싣고 도착해가지고 돈을 받아 누가 줄 건가 그 주체를 분명히 알고 가야 돼요. 목적지 가서 돈 받으세요. 그러면은 실을 때, 물건을 실을 때 그러면은 도착지 가서 돈 못 받으면 어떻게 할까요? 부터 좀 물어보세요. 물어봐갖고 안 되면 다시 갖고 가야죠.
네.
갖고 가서 왕복짐을 받아야죠.
네.
실어준 데서. 받을 때도 돈을 못 주는데 당연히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줄 사람이나 받을 사람이나 그 주체를 좀 어느 정도 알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네, 구독자 여러분, 화물차 댓글 소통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호, 아재였습니다.